바라건대는 우리에게 우리의 보습될 땅이 있었더면, 김소월 시인의 시입니다. 여기에서 보습이란 말은요, 농기구를 뜻하는데요. 농기구로 대입이 되니까 딱 그 시대가 확 다가오지 않으세요? 일제강점기 시대에 우리가 땅을 잃고 집도 잃고 정처 없이 떠도는 괴롭고 절망적이고 매일매일 새로운 탄식이 드는 그런 고통에서 오는, 아, 내 앞날은, 나의 그 희망은, 여기서 말하는 희망의 반짝임은, 별빛의 아득함은, 뭔가 미래가 불확실하고 잘 보이지 않고 희망은 있는지 없는지 모르는 그런 마음도 어쩌면 황송하다. 하나의 또 자칫 가느다란 길이 이어간대요. 이러한 힘든 상황 속에서도 앞으로 나아가겠다는 희망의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시를 처음 접했을 때 보습이라는 농기구였잖아요. 저는 거기에 우리의 꿈을 펼칠 기회가 있었다면이라고 대입을 했는데, 이 얘기가 우리의 꿈을 펼칠 기회가 더 많았다면이라고 대입이 되면서 저의 이야기로 다가왔어요. 그런데 이 시를 계속 계속 읽다 보니까 그런 일제강점기에 다 잃고 힘든 현실 속에서, 그런 막막한 생활 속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고 앞으로 나아가겠다는 김소월 시인이 그런 생활 속에서도 시를 쓰고 희망의 메시지를 전하는 김소월 시인이 정말 존경스러웠고 대단하다. 그리고 내가 지금 이렇게 이걸로 징징거릴 때가 아니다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